하늘 아래 첫 동네 부연동이라고 돼 있죠. 네. 하늘 아래 첫 동네 부연동. 강릉의 최오지 부연동 마을을 갑니다. 부연동 마을. 아, 가는 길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아, 경치 좋네요. 산속이야 완전. 강릉 시내에서 거의 1시간 정도. 강릉의 최오지입니다. 부연동 마을. 도로를 좋게 해놨네요. 여기 한 10년 만에 다시 와봤는데 10년 만에 왔어요, 여기를. 근데 도로를 아주 그래도 좋게 해놨어요. 저 올라오는 도로가 조금 험해서 그렇지 여기는 아주 좋아요. 아주 경치 좋습니다. 강릉에도 최오지가 있습니다. 부연동 마을. 아유, 좋습니다. 동네가 있어요, 여기에. 절 같은데? 절. 용주암 절이네요. 이렇게. 용주암 절이에요. 아, 여기까지 신도들이 올라오면 힘들겠는데? 어휴. 이 주변에는 지금 보니까 아주 부연동 마을을 못 왔는데, 보니까 약초 재배하고 그러네요. 주변에. 약초 재배들 하는 데도 있고, 그래요. 아, 또 오르막길 나오네요.
야, 여기는 완전 산 꼭대기네.
산꼭대기. 하하. 산꼭대기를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 위에 산 보이죠? 구름이 보입니다. 여기 지금 일단 동네에 조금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야, 이게 버섯 재배하는 거야. 저기 뭐야? 표고버섯이네. 표고버섯. 표고버섯 보이죠? 와, 표고버섯 이게 표고버섯. 표고버섯이 엄청 열렸어요. 표고버섯이 엄청 열렸어요. 표고버섯 버섯 재배하는 거. 표고버섯 재배단지. 물이 아주 좋아요. 이거 보세요. 냇가에 뭐 물이 대단하네. 아유, 산을 쫙 한번 보고. 꼴짝이는 꼴짝이네. 아이, 물 맑아요. 아이, 부연동. 강릉에서 1시간 거리 부연동 최오지 마을에 왔습니다. 여기가 부연 초등학교였는데 이제 폐교되고, 아주 캠핑장이에요. 옆에 강도 있어요. 옆에 이렇게 계곡이 또 흐르는 게 있어. 아, 좋네요. 하늘나래 첫 동네야. 사람 많은데 안 가도 좋은 데 많죠. 아, 부연동 초등학교 왔습니다. 아, 이 학교네. 학교고. 아유, 저 뭐 철봉도 있고, 이 운동장이었네. 아하. 지금 학교는 폐교된 것 같은데. 이거 뭐야?
골대 있고. 아, 이게 학교네. 근데 지금은 폐교가 됐어요. 아, 쭉 보시고 학교가 완전 산에 쌓였어. <laughs> 저 뒷산이에요, 저거. 아이고. 전부 산이야. 전부 산이야. 앞, 뒤 전부 산이야. 쭉 산이네. 한 바퀴 빙 돌아도. 구름만 보이네, 하늘에. 예, 선생님 기숙사 같아요. 예. 그래도 여기는 저기 뭐야, 연포초등학교보다 그 선생님 관사가 더 좋네. 아이고. 관사 그래도 괜찮은데.
이런 집들은 원래 있던 집들이고. 항토 패션이 여기네.
저 앞에 저 펜션 봐라.
저쪽으로 해놔.
엄청나게 좋은 게 지났네.
그래.
와. 야, 여기 뭐 동네 사람이 많이 사네.
많이 들어왔네, 그동안에, 그지?
그래. 예. 여기 학교가 있을 정도 같으면 옛날에 여기 사람이 많이 살았다는 얘기지. 아, 소나무 멋있네, 저거. 예? 아, 멋있어요, 소나무.
잘생겼네.
예. 군데가 아니네, 이거. 와, 이거 뭐 180도야, 180도. <laughs> 180도 돌아가는 거야. 와, 대단하네.